어린 시절부터 오랫동안 궁금했던 대결이 있습니다. 호랑이와 사자가 싸운다면 과연 누가 이길까? 단순한 호기심처럼 들리지만 사실 이 질문은 자연이 선택한 두 가지 생존 전략을 이해하는 흥미로운 출발점이 됩니다. 호랑이와 사자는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포식자이자 인류 역사와 문화 속에서 오랫동안 특별한 상징으로 자리해왔습니다. 호랑이는 아시아의 숲과 습지를 대표하는 맹수입니다. 과거에는 서아시아에서 한반도까지 광범위하게 분포했지만 개발과 밀렵, 서식지 파괴로 개체수가 급감했습니다. 현재는 인도, 러시아 연해주, 중국 동북부, 동남아시아 일부 지역 등으로 분포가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시베리아 호랑이는 혹한에 눈 덮인 침엽수 숲에서 살아가며 두꺼운 피모와 큰 체격으로 긴 겨울을 버팁니다. 반면 벵골 호랑이는 인도의 습한 밀림과 습지에 적응하여 진흙과 갈대밭, 강 어귀를 오가며 사냥을 이어갑니다. 호랑이의 생활은 철저히 고독합니다. 수컷은 수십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 영역을 단독으로 지배하며 먹잇감에 접근할 때는 풀숲과 나무그늘을 활용해 그림자처럼 다가갑니다. 호랑이가 의도하는 싸움은 대부분 짧고 치명적입니다. 한 번의 일격으로 승부를 내려는 경향이 강하며 실패하면 물러나 다시 기회를 노립니다. 먹이로는 사슴과 멧돼지는 물론 지역에 따라 물소와 야크, 악어와 같은 위험한 상대도 포함됩니다. 눈 덮인 지형에서는 눈 밟는 소리를 최소화하기 위해 발을 낮게 디디고 습지에서는 물살과 바람을 읽어 냄새가 퍼지는 방향을 고려합니다. 사자는 아프리카 사바나의 지배자입니다. 고양이과 동물들 중 드물게 집단을 이루어 사는 종으로 이 집단을 프라이드라고 부릅니다. 프라이드는 보통 여러 암사자와 새끼, 그리고 소수의 수사자로 구성됩니다. 암사자는 넓은 평원에서 협력하여 먹잇감을 몰고 고립시키는 방식으로 사냥의 효율을 높입니다. 수사자는 갈기와 체격에서 드러나는 위압감을 바탕으로 외부 수컷이나 하이에나, 표범 등 경쟁자들을 몰아내며 무리를 방어합니다. 사자의 집단 생활은 초원이라는 개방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한 최적의 전략으로 발전해왔고, 이는 숲의 그늘을 무대로 은밀하게 움직이는 호랑이의 방식과 뚜렷한 대조를 이룹니다. 사자의 하루는 종종 느긋하게 보이지만 사냥이 시작되면 폭발적인 가속과 교차 추격이 이어집니다. 무리 내에서 경험 많은 암사자는 바람의 방향과 지형의 완만한 기복을 이용해 먹잇감이 달아날 경로를 예측하고 다른 구성원들이 그 길목을 선점하도록 지시 없이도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결국 호랑이는 고독한 전사라면 사자는 협력으로 권력을 유지하는 집단의 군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존하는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가장 큰 체급은 일반적으로 호랑이에게 돌아갑니다.
시베리아 호랑이 수컷은 머리에서 꼬리까지의 전체 몸길이가 삼 미터에 이르며 몸무게는 평균 이백오십 킬로그램에서 삼백 킬로그램을 넘어가기도 합니다. 일부 기록에서는 삼백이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개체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체고, 즉 어깨 높이만 해도 일 미터에 가깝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옆에 서면 압도적인 크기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벵골호랑이는 시베리아 호랑이보다는 다소 작지만 여전히 평균 이백이십 킬로그램에서 이백육십 킬로그램 수준에 이르며 큰 개체는 이백칠십 킬로그램을 넘기도 합니다. 이들의 체격은 단순히 부피의 크기가 아니라 강력한 근육량과 뼈대의 두께에서 오는 무게감이 특징입니다. 특히 앞다리와 어깨 근육은 사냥 시 폭발적인 가속과 제압을 가능하게 합니다. 호랑이가 사슴이나 멧돼지, 심지어 사백 킬로그램이 넘는 물소까지 단독으로 제압할 수 있는 이유는 이 앞다리 힘과 강력한 턱 힘 덕분입니다. 호랑이의 턱 힘은 평균 약 천오십사 위로 측정되며 이는 사자의 약 육백오십사 위보다 강력합니다. 앞발의 일격은 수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충격을 가할 수 있어 작은 곰조차도 한 번의 휘두름에 쓰러질 정도입니다. 반면 아프리카 사자 수컷은 평균 체중이 백팔십 킬로그램에서 이백십 킬로그램 정도로 크고 건강한 개체는 이백삼십 킬로그램에서 이백오십 킬로그램에 이르기도 합니다. 체길이는 머리에서 꼬리까지 이 점 칠 미터 전후이며 어깨 높이는 약 일 점 이 미터로 호랑이와 비슷하거나 약간 낮습니다. 체급 면에서는 대체로 호랑이가 우세하지만 사자에게는 체격을 보완해주는 독특한 방어 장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수컷의 갈기입니다. 갈기는 단순한 외관상의 상징이 아니라 두껍게 자란 털이 목과 어깨, 주변을 보호하여 정면 충돌 시 치명적인 상처를 막아줍니다. 상대가 목덜미를 물어도 두꺼운 갈기가 충격을 흡수하고 이빨이 깊이 파고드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실전에서 사자는 겉보기 이상의 생존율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풍성한 갈기는 상대 수컷에게 위압감을 주어 심리적 전투에서 우위를 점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호랑이는 순간적인 폭발력에 특화된 체격 구조를 지녔습니다. 유연한 척추와 강력한 뒷다리는 사냥할 때 불과 몇 초 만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가속할 수 있도록 합니다. 반면 장거리 추격은 약한 편으로 몇백 미터 이상 달리면 지구력이 떨어져 사냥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에 비해 사자는 최고 속도는 약간 낮아도 육십 킬로미터 안팎의 속도를 짧은 거리에서 유지하면서 협동 사냥으로 효율을 높입니다. 무엇보다 사자는 장기간 이어지는 힘싸움에서 강인함을 보입니다. 수컷 사자들 간의 영역 다툼은 몇 분에서 몇 시간씩 이어지기도 하는데 반복되는 충돌과 피로 누적 속에서도 버티는 능력이 발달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호랑이는 평균적으로 더 크고 무거우며 앞발과 턱 힘에서 압도적인 순간 폭발력을 발휘합니다. 그 힘은 은밀한 매복과 단독 사냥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사자는 평균 체급은 다소 작지만 갈기라는 보호장치와 끈질긴 지구력, 그리고 수많은 결투 경험에서 축적된 전투기술로 정면 대치와 장기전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체격과 힘의 단순 비교에서 호랑이가 한 발 앞서 있지만 실제 결투에서는 갈기와 지구력, 그리고 경험에서 비롯된 사자의 강인함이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호랑이와 사자가 동일 조건에서 일 대일로 맞붙는다면 누가 유리할까요? 호랑이는 평생을 혼자 살아가며 혼자 사냥을 완수합니다. 사슴과 멧돼지는 물론 기회가 되면 물소나 곰에 준하는 상대도 단독으로 공략할 수 있도록 진화했습니다. 호랑이의 결투 방식은 기습, 균형 감각, 폭발적인 순간 힘에 의존합니다. 짧고 굵은 교전에서 상대의 약점을 정확히 물고 늘어져 싸움을 빠르게 끝내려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관절과 목 기도 부위를 노리는 기술은 숲속 매복 사냥에서 축적된 정밀함의 산물입니다. 반면 사자는 무리 생활 속에서 수컷 간의 결투를 반복적으로 경험합니다. 무리를 차지하거나 지키기 위한 싸움은 때로 장시간 이어지며 부상과 통증을 감수하는 지구력과 호전성을 요구합니다. 사자는 정면 충돌에서 밀리지 않는 자세, 목을 흔드는 머리 동작으로 상대의 물기를 흘려내는 기술, 갈기에 의한 충격 흡수 같은 요소로 생존 확률을 높입니다. 그럼에도 동일 조건의 단기전에서는 체급과 순간 폭발력, 앞발의 일격에서 우세한 호랑이가 다소 유리하다는 견해가 많습니다. 개별 개체의 성향과 컨디션, 나이와 부상 이력, 교전 장소의 지형과 시야 같은 요소가 결과를 바꿀 수 있다는 점은 늘 전제되어야 합니다. 전투가 반드시 일 대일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마리가 동시에 충돌할 경우 양상은 크게 달라집니다. 호랑이는 본질적으로 단독 생활자라 집단 전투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어미와 새끼가 함께 움직이는 예외적 상황을 빼면 협동 공격이나 역할 분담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사자는 정반대입니다. 무리를 지키는 수사자들은 연합하여 침입자를 몰아내고 암사자들은 사냥에서 포위와 분산, 추격과 차단 같은 전술을 분담합니다. 사자들은 서로의 움직임을 신뢰하고 시야 밖에서도 상대의 위치를 예측해 연속적인 압박을 유지합니다. 이런 경험은 단체전에서 놀라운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실제로 관리된 환경에서 복수의 사자와 호랑이 한 마리가 충돌했을 때 사자 무리가 협공으로 호랑이를 밀어내는 장면이 관찰된 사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숫자의 우위가 보장된 단체전, 특히 사자들이 서로의 움직임을 연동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사자가 전술적으로 절대적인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호랑이와 사자의 대결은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왔습니다.
고대 로마의 검투장에서는 맹수 간 대결을 연출한 기록이 전해지고 그 가운데 호랑이가 승리했다는 사례가 자주 언급됩니다. 근대에 와서 인도에서도 관리하의 대결 시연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며 이때 역시 호랑이가 체급과 기습 능력으로 우위를 보였다는 보고가 남아 있습니다. 다만 현대의 동물원이나 사육시설에서는 반대의 관찰도 있습니다. 사자들이 집단으로 움직이며 호랑이를 위협하고 몰아세운 장면이 목격되었고 환경과 개체수, 공간 구조 같은 조건의 차이가 결과를 갈랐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윤리적 관점에서 오늘날 이러한 대결 실험은 부적절하고 허용되어서는 안 된다는 인식이 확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자료는 대부분 과거의 기록과 우연한 충돌에서 나온 목격담이기에 결론을 단정하는 대신 변수와 맥락의 중요성을 읽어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만약 호랑이와 사자가 동일한 지역에 함께 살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울창한 숲과 갈대밭이 얽힌 환경에서는 호랑이의 은밀함과 단독 사냥 능력이 더 잘 발휘되었을 것입니다. 초식동물이 숲의 경계에서 순간적으로 노출되는 틈을 파고들어 짧은 거리의 폭발력으로 제압하는 장면이 반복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시야가 트인 초원과 사바나에서는 사자의 협력 사냥이 빛을 발합니다. 넓은 공간에서 먹잇감을 포위하고 빠른 개체가 뒤를 압박하며 다른 개체가 측면을 차단하는 전술이 효과적으로 구현됩니다. 두 종이 장기간 공존했다면 서로의 강점이 극대화되는 미세한 서식지 분할이 일어났을 것이고 먹이 자원과 교전 위험을 둘러싼 보이지 않는 경계가 형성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원이 부족해지거나 인간의 간섭이 심해지는 경우 경쟁이 격화되어 한쪽이 다른 쪽을 압박하고 밀어내는 국면으로 치닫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 가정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생태적 지위와 환경, 적응이 전투 양상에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보여주는 사고 실험입니다. 일 대일의 단기 결투라는 조건에서는 순간 폭발력과 앞발의 일격, 단독 사냥 능력이 뛰어난 호랑이가 다소 우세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숫자가 붙는 단체전, 특히 협동전술이 가능한 상황에서는 사자가 지형과 시야, 집단 행동의 이점을 살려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승패만으로 이 두 맹수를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오늘날 호랑이와 사자가 마주한 진짜 싸움은 서로가 아니라 서식지 파괴와 밀렵, 그리고 인간 사회와의 갈등입니다. 보존 활동과 과학적 연구는 이들이 계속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돕는 새로운 전장이며 인류가 이 전투의 동반자가 될지 방관자가 될지가 앞으로의 결과를 좌우할 것입니다. 또한 가상의 시뮬레이션을 통해 조건을 달리하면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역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강자의 승리가 아니라 상황과 전략의 적합성이 진짜 승부를 결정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호랑이는 고독을 자산으로 삼아 은밀함과 집중력을 골격으로 삼았고 사자는 협력을 자본으로 삼아 연대와 분업을 무기로 삼았습니다. 두 종은 각자의 방식으로 최적화된 전략을 선택했으며 인간은 그 선택을 이해하고 존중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누가 더 강한가가 아니라 개인의 힘과 집단의 힘이 서로 다르게 빛난다는 사실, 그리고 서로 다른 전략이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승패가 아니라 공존입니다. 호랑이와 사자를 둘러싼 오랜 논쟁은 어쩌면 승패를 가르는 질문에서 출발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자연이 같은 시대에 서로 다른 길을 선택한 두 존재를 마주하게 됩니다. 숲의 그림자 속에서 단독으로 살아남는 고독의 기술과 사바나의 바람 속에서 함께 버티는 협력의 기술은 모두 자연이 빚어낸 놀라운 해답입니다. 우리는 그 해답을 지켜낼 책임이 있습니다. 두 맹수가 다시 건강하게 숨쉬는 숲과 초원, 강과 습지를 상상해 봅니다. 그 풍경 속에서 인간과 자연의 거리는 조금 더 가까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쯤이면 누가 더 강한가라는 질문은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가라는 더 큰 질문으로 바뀌어 있을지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